안녕, 난 마킴이야. 블랙마켓 확인 잘하고 있겠지? 이곳은 일세계야. 오늘은 어떤 전설 열매가 있을까? 전설 뭐 가지고 있니? 너무 궁금한걸. 궁금하니까 바로 확인해보자. 혹시 좋은 게 나오면 나눠줄 생각이야. 과연 전설이 있을까? 마침 떡을 달라고 하는데 오케이라는 걸 보니 떡이 있을 것 같아.
오케이.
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어머? 어머 어머? 정말로 떡이 있잖니? 바로 구매해줄게. 조금만 기다리렴. 오늘 세 시까지 파니까 떡이 필요하다면 구매하자. 물론 나는 나눠줄 거야. 이리 오렴. 한 명이 더 있는데 먼저 얘기한 친구가 있으니 아쉽지만 다음에 주도록 할게. 잘 받아야 해. 어머? 애교 부리는 것 좀 봐. 귀여운걸? 난 고수니까 나눌 줄 알지. 호호호호. 기억해. 오늘 세 시까지 떡떡을 구매할 수 있어. 나누는 기쁨은 정말 좋은 것 같아. 구독, 좋아요 눌렀겠지? 업데이트는 언제 하니?
I can.